그림 카드에 파란색 계통.
아.
파란색. 파란색.
잠깐만, 잠깐만 내리지 말고 잠시만요.
파란색 애매해요. 네.
어, 이거 색깔을 아직까지는 제외합시다. 색깔을 언제 쓰시냐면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이제 저학년이랑 할 때는 진행자가 내리는 게 명령 내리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 학생들이 하라 그러고 이거, 이거 좀 잘 못해요. 의외로 애들이. 기준을 잘 못 세워서 못하고 또 얘기를 했는데 왕창 다 내리면 다 내린 사람이 많으면 애들 왜 특성상 아, 나 안 해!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어, 그래서 교, 그 선생님이 보시고 지, 명령을 내릴 때 왜 선생님이 이렇게 대충 다니면 알잖아요.
나도.
그래서 약간 균형 있게 내려지도록 명령을 내릴 수 있거든요. 그렇게 하다가 색깔을 언제 쓰시게 되냐면 이게 이제 너무 길어질 때 있어요. 이제 하다가 길어져서 안 할게 왕창 내리게 해야 되겠다. 그럴 때는 빨간색 내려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.
아, 네, 네.
그럼 불구스름한 거 다 내리게 돼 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 색깔을 뺄게요. 색깔은 조금 이따 할게요.
네. 그러면 새로 할게요.
네.
그림에 사람 인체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다 내리세요.
어, 네, 인체 일부라도 다 맞죠.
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있는 건 다 내리세요.
사람 다 내려.